요즘 냉장고에 쟁여두는 맛도 좋고 성분도 착한 간식 대체템 세 가지 알려줄게. 첫 번째는 무설탕 바스크 치즈케이크야. 우리 남편 대사질환 있어서 입 심심하다고 아무거나 못 먹이거든. 그래서 진짜 성분 깐깐하게 따져서 고른 건데 이건 밀가루, 설탕 전부 싹 빠진 저탄고지 케이크야. 자연방목 목초 원유랑 뉴질랜드산 크림치즈랑 천연 바닐라빈, 유크림 100% 생크림 사용했어. 케이크 맞아 싶은데 맛은 또 한 입 먹고 감탄 나오는 수준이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입 심심할 때 한 조각씩 꺼내주면 꿀맛 보장이야. 두 번째는 바삭한 목초 소고기 칩이야. 이거는 진짜 큰일 날 정도로 한 입만 먹으려다 한 봉지 순삭 가능해. 재료는 딱 3개, 목초육, 소금, 식초. 바삭한데 담백하고 육향도 진짜 살아있어. 팜유 같은 거 1도 안 들어가고 단백질 간식 찾고 있으면 과자 대신 이거 바꿔봐. 진짜 배도 살짝 차고 고기 씹는 맛도 좋다잉. 마지막으로 무설탕 유기농 다크 초콜릿인데 당 땡길 때 무조건 이거야. 무설탕인데도 부드럽고 쌉싸름한 맛이 기가 막히고 유기농 다크 초콜릿에 카카오 닙스에 텁텁하지 않고 깔끔한 마무리감 있고 하루에 한 조각이면 기분 전환 지대로야. 단 거 확 줄이고 싶은데 입은 정직하게 초콜릿 찾는 사람들한테 완전 추천. 심하다고 아무거나 꺼내 먹는 시대는 진짜 끝이고 요즘은 맛도 챙기고 성분표도 당당한 간식템들이 진짜 인기야. 냉장고에 이런 거 하나쯤 쟁겨두면 진짜 마음도 몸도 편해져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줘. 내가 찐으로 먹어본 거 계속 알려줄게.